자, 그 다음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구십이 퍼센트네요. 현대로템 구십이 퍼센트. 마지막으로 파이버프로. 파이버프로는 칠십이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하면 총 열 개에서 수익률은 천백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 최근 시장 흐름이 등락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만큼 주식 초보자 분들에게는 방향성 잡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위아래가 모두 열려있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단타보다는 시간을 좀 투자를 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스윙 기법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법은 연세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제가 집안 어르신 분들께도 추천을 드린 기법인데요. 오늘 알려드릴 기법은 물릴 걱정 없이 안심하시고 조건에 맞춰 진입을 하시면 단기 스윙으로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 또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와주는 절대적인 저점에서 진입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적인 저점이 아니라 절대적인 저점에서 진입을 하기 때문에 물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자금력이, 자금력이 조금 부족하지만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기법이고요. 이 내 부족한 자금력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기법인데요. 자, 진입 조건을 보시면 노란색 박스권 영역에 터치를 하거나 또는 진입 후에 돌파를 할 때 종가에 매수하는 조건입니다. 자, 대신에 노란색 박스권을 캔들이 완전히 벗어나면 안 됩니다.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진입하는 건 괜찮은데 완전히 빠져버리면 매수 조건에서 제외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예전에 제가 이 기법으로 매수했던 내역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엑시온 그룹이고요. 보시면 여기서 절대적인 저점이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하고 여기서 돌파하는 캔들이 나와주면서 종가에 제가 진입한 마크 내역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이 주가 채 안 돼서 엄청난 슈팅이 나와줍니다. 나와주면서 전고점을 이때 돌파를 했고 여기서 제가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싹인데요. 마찬가지로 저점 구간 나왔죠. 그리고 노란색 박스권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쭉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약 육십이 퍼센트 정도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면 글로본, 글로본 종목이고요.
마찬가지로 저점 구간 나왔죠. 그리고 박스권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재진입하면서 조금 빠르게 제가 타점을 가져갔습니다. 빠르게 진입을 해서 사 일 만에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무려 팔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사 일 만에, 사 일 만에 팔십사 퍼센트, 사 일 만에 팔십사 퍼센트면 단기 스윙으로는 굉장히 쏠쏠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진입한 시점을 보면 상대적인 게 아니라 절대적인 저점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점에서 진입을 하기 때문에 물리거나 손실을 볼 확률이 거의 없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실제 차트를 좀 보면서 타점을 잡아보고 수익은 얼마나 낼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열 개의 종목만 보겠습니다. 유투바이오고요. 첫 번째 저점이 나왔죠. 절대적인 저점이 나오고 박스권을 여기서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하고 다음날 종가에 진입을 했을 때, 자, 여기까지 가면 칠십삼 점 구삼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이었고요. 자, 첫 번째 종목 유투바이오는 칠십사 퍼센트. 자, 두 번째 종목은 오리엔트 바이오고요. 보시면 여기서 굉장히 오랜 기간, 오랜 기간 횡보를 하다가, 자, 터치하는 캔들 어디서 나왔죠? 자, 요 캔들이죠. 요 캔들에서 여기서 터치를, 노란색 박스권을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했고 종가에 진입을 해야 되니까 종가에 진입을 해서 전고점까지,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쭉 올라가면 백이십육 퍼센트. 자, 오리엔트 바이오는 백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범양건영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여기서 저점이 발생을 했죠. 발생을 했고 여기서 노란색 박스권을 캔들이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하고 종가에 들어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종가에 들어가서 전고점까지 갔을 때, 자, 수익률은 이백십팔 퍼센트였고요. 자, 그러면 범양건영은 이백십팔 퍼센트. 자, 그 다음 종목, 그 다음 종목은 모니터랩. 모니터랩도 저점이 발생을 했죠. 여기서 절대적 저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돌파를 했죠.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종가에 진입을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한 곳까지 쭉 올라가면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구십육 퍼센트고요. 그러면 모니터랩은 구십육 퍼센트. 자, 그 다음 종목, 자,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마찬가지로 여기서 지금 노란색 박스권을 터치를 했습니다. 터치를 했고 그 다음날 종가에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뭐 여기까지만 일단 가져간다고 해도 자, 사십칠 퍼센트 얼마 안 걸립니다. 사십칠 퍼센트였고요. 이거를 조금 더 시간을 갈아 넣어서 조금 더 장기 스윙으로 가져가서 여기까지 전고점을 돌파한 곳까지 갔다고 치면 팔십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었습니다. 그러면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은 그냥 단기로 가져갔다고 가정하고, 자, 여기까지만. 그러면 사십팔 퍼센트죠. 사십구 퍼센트. 그러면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은 사십구 퍼센트. 자, 그 다음 종목 퀄리타스 반도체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절대적인 저점이 발생을 했네요. 자, 그래서 박스권을 터치하고 내려왔다가 완전히 빠지지 않고 여기서 돌파하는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 종가에 진입을 해서 뭐 여기까지 뭐 한 달 반 정도 걸렸겠죠. 여기까지 갔을 때 백십이 퍼센트. 자, 퀄리타스 반도체 백십이 퍼센트였고요. 자, 그 다음 종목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도 마찬가지죠. 저점 나와줍니다. 저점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여기서 노란색 박스권을 터치했고 그 다음날 종가에 진입을 한다고 했을 때, 자, 한번 여기까지만 가볼까요? 여기까지 가면 백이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약 한 달 반 정도 걸렸고요. 자, 백이 퍼센트. 그 다음 종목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것도 마찬가지죠. 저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박스를 터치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종가에 진입을 한다고 하면, 자, 이것도 여기까지 전고점까지 올라가면 이백삼십삼 퍼센트. 이것도 대충 이 주가 안 걸렸죠. 이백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현대로템. 보시면 최근에 저점은 여기였죠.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았고 들어왔다가 여기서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가에 진입을 해서 대략적으로 뭐 한 달 정도 가지고 있었다고 쳤을 때 구십이 퍼센트, 현대로템은 구십이 퍼센트로 잡고요. 자, 마지막 종목은 파이버프로고요. 마찬가지로 최근 저점은 여기였죠. 캔들이 완전히 빠지지 않았고 여기서 돌파하는 캔들의 종가 진입을 해서 한 여기까지 갔다고 쳤을 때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대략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칠십이 퍼센트, 파이버프로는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한번 쭉 돌려봤는데 확실히 저점에서 잡기 때문에 물릴 걱정 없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 열 개의 종목을 봤는데 수익률을 한번 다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유투바이오, 유투바이오는 칠십삼 퍼센트죠. 유투바이오 칠십삼 퍼센트. 그 다음 종목이 자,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바이오는 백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오리엔트바이오 백이십육 퍼센트 더하기 그 다음 종목 범양건영. 범양건영은 자, 이백십팔 퍼센트, 이백십팔 퍼센트고요. 자, 그 다음 종목 모니터랩. 모니터랩은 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모니터랩 구십육 퍼센트. 그 다음 종목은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자, 사십팔 퍼센트고요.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 종목 퀄리타스 반도체. 요거는 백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백십이 퍼센트 더하기 그 다음 종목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는 백이 퍼센트고요. 그 다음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거는 이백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구십이 퍼센트네요. 현대로템 구십이 퍼센트. 마지막으로 파이버프로. 파이버프로는 칠십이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하면 총 열 개에서 수익률은 천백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차트 세팅을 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조건에 맞는 종목만 나오는 검색기 설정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근데 조건 검색식 설정법도 중요하지만 당장 내일 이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내가 현재 지금 너무 마이너스고 너무 많이 물려있는 분들은 이 원금 회복, 원금 회복이 간절하실 텐데 다음날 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종목을 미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위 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엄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란색 박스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신 다음에 지표명을 노란색 박스권 이렇게 적어주시고 여기에 꼭 일목균형표, 이 일목균형표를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셨으면 수식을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수식 사 번, 일, 이, 삼 번은 비워두시고요. 수식 사 번에 이렇게 수식 이름은 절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수식 오 번으로 넘어가서 수식 이름은 바닥, 그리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인 설정 넘어가셔서 이제 노란색으로 색상을 바꿔야겠죠. 자, 여기 노란색, 가벼운 노랑 바꿔주시고 포인트는 이 포인트로, 그 다음에 바닥도 마찬가지로 노랑, 포인트는 이 포인트, 그리고 스케일로 이렇게 넘어오셔서 지금 화면으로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 가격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가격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바꿔주셨으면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시면 차트 세팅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승률 높은 매매 기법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대입을 해봤는데 해당 조건에 충족하지 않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이 딱히 없으신 분들이나 또 이 조건에 해당하는 새로운 종목을 찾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뭐 사실 하나하나 이 종목에 대입해서 보는 것도 일반인 분들에게는 쉽지 않을 수가 있고, 조건에 맞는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신호가 나온 종목을 찾았다고 해도 가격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높게 형성이 이미 돼 있어서 진입하기 어려운 지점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검색식이죠. 검색식. 초보자분들도 조건 검색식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신호가 잡힌 종목들을 뽑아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기법으로 수익 내는 연습을 좀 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심 종목에 하나하나 대입하기 힘들다거나 관심 종목들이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거나 새로운 종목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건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검색식을 유료로 판매를 한다면 정말 수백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 그만큼 유용한 검색기인데, 물론 제가 돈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인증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됩니다. 그럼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검색식 설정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혹시나 이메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래 이메일 주소 같이 적어주시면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누구나 쉽게 설정하실 수 있도록 그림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그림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새 엠티에스 모바일로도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나는 모바일에서 화살표 수식을 좀 사용하고 싶다, 차트 세팅을 모바일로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에 남겨주시면 같이 모바일에서 설정하는 방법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안 누르고 문자 보내지 마시고 꼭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